자, 지금부터 교과서 오십육 쪽, 그 다음에 학습지는 이십팔 쪽 중단화 학습 점검의 도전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십일 번 보겠습니다. 자, 허수 g에 대해서 g 플러스 g분의 일이 실수다. 자, 그랬을 때 g 곱하기 g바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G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겠죠. 허수 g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 얘기는 뭐냐면 항상 복소수는 a 플러스 비아이의 형태를 띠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바로 복소수를 구체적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복소수 g라고 안 했고요. 허수 g라고 했습니다. 자, 허수 g라는 것은 b가 영이 뭐예요? 아니라는 거겠죠. 따라서 a하고 b는 실수인데 이때 b는 영이면 안 된다라는 조건이 이 허수라는 말 안에 들어 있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주어진 조건에 g 플러스 g분의 일이 뭐다? 실수다라고 했죠. 그럼 거기에다가 g 자리에 a 플러스 비아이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그럼 a 플러스 bi 플러스 a 플러스 bi 분의 일. 자, 딱 봐도 어, 분모의 실수화를 좀 해보고 싶죠? 자, 그러면 분모의 켤레복소수인 a 빼기 비아이를 분자 분모에 똑같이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볼까요? 자, a 플러스 bi, 그 다음 플러스 분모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럼 분자는 a 빼기 비아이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것이 뭐라고 했어요? 실수라고 했지요. 자, 실수라고 했으면 이것의 허수 부분이 뭐라는 거다? 영이라는 거다. 따라서 이러한 복소수를 우리가 잘 정리를 해야 되겠죠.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볼까요? 통분을 해야 되겠네요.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분의. 자, 여기 있는 a는 어떻게 돼요? 통분하면 a배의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a가 이쪽에서 실수 부분 a가 있죠. 그래서 플러스 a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마찬가지 통분을 해주면 a제곱분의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분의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앞에 비아이니까 얘 통분하니까 b배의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비아이니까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고, 여기 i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게 이제 실수니까 이만큼이 뭐라는 거예요? 영이라는 거죠. 자, 그럼 위에다가 써보겠습니다. 자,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분의, 자, b로 묶어낼 수 있겠네요. b로 묶어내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이것이 뭐다? 영이다. 자, 그러면 이게 영이려면 분자가 뭐여야 돼요? 영이어야 되죠? 근데 앞전에 뭐가 있었냐면, 앞전에 음, 그렇죠. b가 영이 아니다라는 중요한 조건이 있었죠? 따라서 얘는 뭐가 아니다? b는 영이 아니다. 따라서 이것이 분자가 영이 되려면 누가 영일 수밖에 없다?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빼기 일이 뭐일 수밖에 없다? 영일 수밖에 없다. 어떠한 조건 때문에? 허수 g라는 조건 때문에. b가 영이 아니니까. 됐죠? 따라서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려는 g, g 바의 값은 어떻게 되겠어요? g 곱하기 g 바는 어떻게 되죠? 그렇죠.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되죠. 앞전에 선생님이 g 켤레복소수의 성질에서 g 곱하기 g 바는 어떻게 돼요? 그렇죠. 혹시 그 복소수의 절대값 생각나는 사람 있어요? 아, 그렇죠. 절대값의 제곱이 된다라고 했었죠. 절대값이 g의 절대값이 어, 복소 평면에서 어, g하고 원점하고의 거리니까 루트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었잖아요. 그래서 그것의 제곱. 그래서 얘는 g의 절대값의 제곱이다. 이것까지 기억을 해두면 예전 거 다 기억하고 있는 거네요. 자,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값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일이라고 구해놨죠? 그래서 얼마? 일이 된다. 이렇게 구해봤습니다. 자, 이어서 십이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십이 번 문제는 푸는 방식은 여러 가지입니다. 그 중에 조금이라도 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이 문제는 이 자체에서, 요 자체의 식에서 통분해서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통분을 할 때 얘하고 얘를 두 개를 곱해야 되잖아요, 분모끼리. 그러면 이제 사 차식이 나오면서 좀 복잡해지지요. 그래서 어, 적당히 뭐 치환을 해서 대, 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거보다도 더 간단한 방법을 하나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어, 이 근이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 좀 자주 쓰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 방법이냐면요. 이 알파하고 베타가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입니다.
자, 근이라는 것은 원래 근의 정의는 뭐예요? 이 이 차 방정식 만족하는 값이죠. 만족한다는 건 대입하면 만족한다는 겁니다. 즉, 알파를 요 이 차 방정식의 x자리에 대입해도 이것은 성립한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알파를 대입해보면 알파의 제곱 빼기 알파 플러스 육은 영이라는 게 만족을 한다는 거겠죠. 마찬가지 베타도 근이기 때문에 집어넣으면 베타의 제곱 빼기 베타 플러스 육인데 얘도 영이 나올 겁니다. 만족해야 되니까요. 여기까지 이해 갔나요? 그렇다면 여기에 뭐가 있냐면 이 주어진 분모 안에 굉장히 복잡한 알파 제곱이라는 게 있고 베타 제곱이라는 게 있죠. 이렇게 이 차가 되면 통분할 때 되게 복잡해지잖아요. 사 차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곱해주면. 그래서 이 이 차인 알파의 제곱과 베타의 제곱을 좀 간단하게 차수를 낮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 뭔 얘기냐면 요 안에 알파 제곱 있잖아요. 요 안에. 마찬가지 베타 제곱도 이 안에 있잖아요. 그래서 알파 제곱을 이렇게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알파 제곱은 여기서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육을 이항하니까 알파 빼기 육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 이 두 번째 식에서도 베타 제곱만 남기고 이항을 하면 베타 빼기 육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온 요 두 개의 식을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마찬가지 또 여기에다가 이렇게 대입해보면 분모가 조금 더 간단하게 바뀔 거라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갔나요? 따라서 이제 대입을 해봅시다. 주어진 식에 대입을 해보면 알파 제곱이 알파 빼기 육이니까 그거에 빼기 이 알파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더하기 베타 제곱에 베타 빼기 육을 대입하니까 플러, 마이너스 이 베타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이것만 정리를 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분모가 어떻게 될까요? 알파 빼기 이 알파니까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네요. 마찬가지 베타도 똑같은 상황이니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니까 주어진 식은 분모가 이 차였는데 이렇게 일 차식으로 간단하게 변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통분을 해볼까요? 마이너스가 많으니까 우리 다 마이너스로 뽑아내버립시다. 어떻게? 이렇게 뽑아내면 되겠죠? 그러면 알파 플러스 삼분의 일 플러스 베타 플러스 삼분의 일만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럼 통분합시다. 자, 알파 플러스 삼, 그 다음에 베타 플러스 삼 이렇게 통분을 해주면 대각선을 곱해주면 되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그 다음에 플러스 삼 플러스 삼이니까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자, 분모를 전개하면 알파, 베타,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알파, 삼 베타 이렇게 나오니까 삼로 묶어줄까요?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구 이렇게 되겠고요. 자, 분자는 그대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육. 자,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야 되겠네요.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은 얼마 나오는가요? 여기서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일이 나오네요. 그다음 알파 베타는 얼마죠? 육이 나오죠. 이 값을 여기다가 대입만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베타는 육 플러스 삼 배의 일 이거니까 삼 플러스 구 이렇게 되고, 분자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이니까 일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분모는 구 더하기 구니까 열여덟 분의 분자는 얼마? 칠 이렇게 되겠네요.